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맛집은 바다회관입니다. 전용 주차장이 음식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식 테이블로 구성된 정갈하고 고급스러운 내부입니다. 성인 두 명이 방문하여 제철 물회와 섭국을 주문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도 메인 메뉴에 집중했다는 사실이 확 느껴집니다. 진한 향이 은은하게 나는 시원한 차가 나옵니다. 기본 찬으로 여섯 종류의 음식들이 나옵니다. 인절미는 일 인당 두 개씩 식사 후 입가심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달달하면서 말랑말랑합니다. 분당이나 용인 인근에는 기본 테이블 세팅이 맛깔나면서 푸짐하게 나오는 곳들이 많아서 기본 테이블 세팅은 그다지 인상적이지는 않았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제철 물회에는 국수사리 한 개가 기본으로 포함됩니다. 제철 물회는 다양한 제철 횟감과 멍게, 문어, 날치알, 그리고 신선한 과일, 채소가 들어간 살얼음 물회입니다. 횟감은 계절에 따라 가장 맛있는 활어를 사용합니다. 눈으로 봤을 때 색감이 다채롭고 신선합니다. 횟감 밑에 살얼음 가득한 육수가 담겨 있습니다. 살살 녹여서 한 숟가락 맛보면 가슴속이 뻥 뚫릴 정도로 차갑고 시원합니다. 살얼음 육수를 국물이 생길 때까지 충분히 녹인 후 횟감과 야채를 덜어서 먹습니다. 쫄깃한 식감과 부드러움 그리고 멍게의 향이 바다로 여행을 떠난 느낌입니다. 날치알이 오드득 씹히는 식감도 재미납니다. 무더위에 지쳐 잃어버린 입맛도 되찾아줄 새콤달콤한 육수에 소면을 말아먹고 밥도 말아먹습니다. 공깃밥은 별도로 추가 주문을 해야 합니다. 물회에 말아먹기 위해 공깃밥 주문했는데 유료인 대신 적은 양이 아닌 일반적인 양의 공깃밥이 나왔습니다. 물회 육수의 양이 다소 적고 공깃밥이 유료인 것은 살짝 아쉽습니다. 섭국은 공깃밥과 함께 나옵니다. 강원도 토속 음식으로 큰 홍합살과 소라, 부추, 미나리, 버섯, 달걀을 넣고 특제 숙성 고추 양념장으로 끓인 시원하고 얼큰한 맛의 국물 요리입니다. 섭국은 기본적으로 국물이 걸쭉합니다. 밥 없이 그냥 국물만 떠먹으면 걸쭉한 국물 맛에 숟가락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부추가 듬뿍 올려져 있는데 얼큰하면서 개운합니다. 술 마신 다음날 해장으로 이만큼 좋은 음식은 없을 것 같습니다. 홍합도 듬뿍 담겨있고 크기가 커서 맛이 진하고 씹는 식감은 쫄깃하지만 부드럽습니다. 우리가 일반 마트에서 구입하는 홍합과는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걸쭉한 국물에 밥 한 공기를 말아서 먹어보면 감칠맛이 배가 됩니다. 인공적인 감칠맛보다는 오랜 시간 끓여서 자연스럽게 우러난 진한 감칠맛입니다.
물회만 먹을 때는 살짝 아쉬움이 남았는데 일행과 물회 나눠 먹고 섭국을 함께 먹으니 든든함도 두 배, 만족감도 두 배로 높아집니다. 분당이나 용인 인근에서 진짜 강원도의 맛을 찾으신다면 바다회관을 추천해 드립니다. 바다회관의 물회와 섭국을 맛보는 순간 동해 바다의 맛에 푹 빠지실 겁니다.